한방 수석을 잡아야 된다. 나 뜨거워서 하룻밤거리에 검사들에게 천만 원짜리 향응 접대를 합니다.
네?
그리고 오늘 장관께서 적절히 지적하신 것처럼 그중에 한 명이 남부 수사팀의 팀장이라고 합니다.
일 분 이상은 찍어야 돼. 이거 옆에도 좀 찍어줘요.
자, 그리고 당연히 장관께서 수사지휘권을 이 차적으로 발동합니다. 검사들 비위 포함해서 윤석열 총장의 가족 비위 사건까지 포함해서 철저하게 독립적으로 서울 남부지검과 중앙지검이 수사하라 라고 발표를 합니다. 모든 사건에 대한 수사지휘 배제 아니죠? 이 두 사건에 대한 수사지휘 배제일 뿐입니다.
그렇습니다.
그렇습니다. 당연히 사십 분 뒤에 대검은 장관의 수사지휘권을 수용한다고 했습니다. 그래놓고 그저께 이 자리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은 저는 부하가 아닙니다라고 얘기합니다. 누가 물어봤나요? 아무도 물어보지 않았습니다. 따로 우리 위원장께 제가 좀 말씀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?